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교수입니다. 공매도 금지 이후에 위아래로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그래도 어제 미국 증시는 좋았고요. 어제 조정을 좀 받았으니까 오늘은 좀 상승하는 날이었으면 좋겠네요. 특히 국내 증시는 이틀 동안 변동성이 엄청 컸죠. 매수 관련해서는 사이드카가 울렸던 월요일과 좀 다르게 전일, 어제는 반대로 매도 사이드카가 많이 울렸습니다. 이렇게 널뛰는 시장에서 아마도 투자 심리는 불안한 것이 맞는데요. 하지만 외국인이 또 정규 거래 시간에는 많은 부분이 있어서 순매도를 했고 그렇게 대응을 하다가 이 블록딜로 순매수한 것이 결과적으로 볼 때는 그런 의미를 한번 새겨봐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또 수급 방향에서 중요한 건 뭐다? 큰 손입니다. 큰 손의 움직임. 외국인이라는 거죠. 일단 여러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영상 시작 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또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 알테오젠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보세요. 정말 크게 갈 때는 엄청 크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도 찍어봤고 그러다가 바로 좀 빠져도 봤고 다시 한번 이렇게 V자 반등으로 올라가는가 싶더니 잠시 조정을 주네요. 오늘 전일 대비 마이너스 4% 정도 하락을 했는데 여러분 그래서 지금 최소 나는 알테오젠 종목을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 계신다. 여러분 이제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보세요. 언제부터였습니까? 쭉 거슬러 올라가 보면 23일 여기서부터 해서 쭉 10거래 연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타고 있었어요. 유지하고 있었는데 바로 언제였냐? 쭉 보시게 되면 좀 내려가서 25일, 이날 빼고는 사실상 다 올랐어요. 이날 빼고는 10거래 연속적으로 상승 유지를 하고 있는 흐름이었고 사실 뭐 지금 얼마예요? 67,000원대, 그렇죠? 사실 70,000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좀 빠지긴 했어도 지금 여전히 아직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추이를 살펴보면서 긴장감을 좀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 알테오젠 기억나시죠? 미국 제약사 이 머크와의 독점 계약 협상 관련해서 이슈가 되면 정말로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죠. 거의 뭐 템버거급 모멘텀을 보유한 알테의 결론 부분이 거의 지금 다가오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더 그래요. 지금은 여러분 여기서 1위 1비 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여유 있게 맘 편히 기다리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왜요? 국내 기업들 매출 1조도 정말 버거운 상황에서 로열티로만 지금 1조가 들어오게 된다면 알테오젠 이런 기업 가치는 과연 시총 얼마가 적당하다고 보시나요?
나름대로 한번 매겨보세요. 국내 영업이익이 620억, 에코가 시총 20조입니다. 상상이 안 가네요. 올해 한 정말로 큰 수익들 내시길 좀 바라며 저는 이만 여러분 이 흐름 그대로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판은 다 까졌고요. 선택만 하면 되는 거예요. 특히 NDR, 바로 기업 설명회에서 이 머크와의 현재 SC 제형 변형 기술에 대해서 독점 계약과 관련해서 또 협상 중이라는 내용을 밝힌 거거든요. 특히 머크는 현재 블록버스터 명형항암제 바로 키트루다 특허 만료를 앞두고 해당 기술을 이용해서 SC 제형을 개발 중에 있다는 거죠. 그럼 그동안에 미국의 머크가 항암제인 키트루다의 피하 주사 SC 제형을 출시하게 되면 당연히 수혜를 볼 것이라는 기대감에 강세를 보인 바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보세요. 앞으로 이 알테오젠이 본격적으로 받게 될 수 있는 로열티가 크게 늘어나게 될 것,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보세요. 지금 이 자리 잠시 조정일 뿐이지 다시 주가가 어떻게 된다? 크게 치고 위로 상승하면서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 기회는 늘 오는 건 아니지만 왔을 때 확실히 잡고 가실 필요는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과연 그러면 여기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한번 가져갈지 믿고 추매를 해볼지 고민 많으실 것 같은데요. 특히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아니 하필 꼭 내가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잖아요, 여러분. 기가 막힌 타임이 또 올라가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 아니 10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다가 잠시 삐걱거렸는데 여기 때 여러분 나온다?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지금 절대로 매도 타이밍이 아니에요. 더 본격적으로 더 치고 올라갈 지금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은 준비하실 타이밍이라는 거죠. 왠지 아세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다분히 세력들이에요. 한번 크게 올렸다가도 쭉 빼잖아요. 다 터는 거예요, 여러분. 털고 나서 다시 한번 새롭게 매집하는 거예요. 올리면서. 이런 패턴으로 가는 게 세력의 패턴이라는 거죠. 다분히 의도적이다. 다만 중요한 건 뭐겠어요? 앞으로 나올 호재예요. 호재. 이 호재건이 아직은 공개가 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 곧 공개가 되는 순간 주가가 어떻게 된다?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린다는 거죠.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은 나오지 않은 공시입니다. 좀 재료도 총 정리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타이밍 잡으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요. 이제 혼자서 기사나 뭐 뉴스 이런 거 보고 투자하지 마세요. 알테오젠입니다. 정보는 무료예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그냥 알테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은 빠르게 정보가 갈 겁니다. 왜요? 이러면 항상 정보는 뭐다? 빠를수록 좋아요.
바로 타이밍 싸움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냐면 정보를 받는 그 타이밍 때문에 그렇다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이젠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알테라고만 이렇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알테오젠 돌아오겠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지금 동안에 많은 이슈가 있어 왔잖아요. 결국 그러다 보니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기관과 외국인 코스닥 순매수 1위입니다. 여러분 이 흐름이 여러분 결코 우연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바로 머크와 독점 계약을 협상과 했고 또 기관 대상 이 IR 내용 공유도 했고 바로 세계적 글로벌 기업 머크사와 연간 1조 로열티 수령. 여러분 탑뉴스 결국 이렇게 시작합니다. 결국에는요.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지금 이렇게 흐름 가운데 7만원대까지 돌파를 했다가 물론 좀 빠지긴 했어도 6, 7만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한번 또 여기서 탄력 받기 시작한다면 지금 왜요? 초대박 임박하고 있고요. 여러분 숫자로 찍히는 유일한 바이오가 바로 알테오젠입니다. 로열티 독점 최소 5%면 여러분 상상을 초월합니다. 정말 지금도 굉장히 싼 가격이에요. 정말 소문나고 이슈화 되기만 하면 여러분 더 크게 가기 때문에 그냥 하늘 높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지금의 당장 주가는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종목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지금 흐름 보세요. 알테오젠이 낮부터 갑작스럽게 떨어지긴 했어도 지금 흐름 자체 어떤 흐름이에요 여러분? 롤러코스터예요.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빠졌다 이런 분위기인데 이제 보세요. 여기서부터 늘 주식은 기대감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이 상승 재료로 인해서 주가는 정말로 크게 상승할 겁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가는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간다라는 거. 특히 이 종목 사회적인 관심을 줄 뿐만 아니라 이제 제약 바이오 종목 중에서 가장 으뜸인 종목이다 보니까 충분히 이를 통해서 주가에 반영될 겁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남은 이슈만 여러분 확실히 체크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체크하고 확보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건 주저하지 마시고 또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정보 받아가세요. 자, 알테오젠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알테라고만 남겨두시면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는데 여러분 지금은 선택과 집중을 말씀드렸죠. 대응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흔들리거나 물량 뺏겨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랑 충분히 소통하셔야 됩니다. 소통을 통한 뭐예요? 결과물 얻는 거, 특히 피드백을 통해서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충분히 앞으로 나올 세력의 움직임이라든지 또 매동에 대해서도 알려서 말씀드릴 거고, 특히 제가 늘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참지, 그 순간 참지를 못해서 그 찰나에서 매도를 해버린 순간 주가는 다시 크게 치고 올라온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 왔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만큼은 절대로 그렇게 우를 좀 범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미리미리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지금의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이 알테오젠 관련해서 충분한 동력을 갖추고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알테오젠 관련해서는 추가적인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겠습니다. 010-2158-1710으로 자, 알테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제가 또 11월달 말씀드렸잖아요. 특별한 선물 준비를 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아직 받지 못하셨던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모든 분들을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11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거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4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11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AI, 또 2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4월 3일 날 초반에 정말로 36,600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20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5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300억이고 자본총계도 1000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2023년도 11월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AI 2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